오늘은 99주년 되는 3.1절 기념 예배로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다시피 기미년 3월 1일이었죠. 우리 정오에 정말 우리 한국 민족은요, 이 모든 세상과 세계에 우리는 자주국가, 자주민족임을 우리는 선언했습니다. 일본 제국주의의 그 탄압에 항거하면서 불연이 일어났지요. 어떤 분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너무 생각이 순진하였다. 그 결과가 참혹하지 않느냐. 세상적인 눈으로 바라봤을 때는 많은 피를 흘리고 손해를 또 우리가 입고 많은 사람이 다치고 죽어갔지만, 그러나 우리는 정신적인 승리를 가져왔었습니다. 이러한 귀한 날을 이제 기념하기 위해서 국가적으로 기념일로 정한 날이 이제 1949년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이 3.1 정신을 우리가 깊이 기리자, 이러한 귀한 역사적인 날을 우리가 그 정신을 다시 살리자라고 하는 의미로 이제 국경일로 정했는데, 요즘에 뭐 젊은이나 아니면은 청소년들, 뭐 요즘 기성세대도 그렇습니다만은 이 날을 좋아하는 이유는 이제 빨간 날이다, 국경이라 공휴일이라 쉬는 날이다. 그래서 좋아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런 것으로 인하여서 참 안타까운 것은 너무나 우리 민족의식 또 역사의식이 너무 희박해져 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젊은이들 가운데에 얼마나 우리 역사를 잘 알고 있는가 하는 것을 또 테스트하기 위해서 이 버라이티 쇼가 하나가 있었는데, 거기에 한 그 여성 아이돌 그룹이 이제 나왔다고 합니다. 그 젊은이들 사이에는 대통령 이름은 몰라도 이 아이돌 그룹 멤버들의 이름을 다 아는 그렇게 유명한 여성 그룹이었는데요. 이제 퀴즈를 냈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는 안중근 의사, 그 초상화를 이렇게 보여줬다는 거죠. 그래서 봤는데 이게 누구냐라고 이렇게 하니까 갸우뚱하면서 잘 모르더래요. 그래서 힌트를 줬는데 이토 히로부미라고 이렇게 힌트를 주니까 하는 대답이 나오는 것이 긴또깡 하고 이렇게 나오더랍니다. 긴또깡이라고 하는 거는 김두한의 일본식 이름이 바로 긴또깡입니다. 근데 이 10대 후반, 20대 초반 사람이 이 아이가 어떻게 긴또깡이라는 걸 알까? 아주 어릴 때 초등학교 때 혹시 야인시대 드라마를 봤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된다고 하는 거죠. 또 TV 이제 쇼에서 또 지나가는 청소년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야스쿠니 신사를 아느냐? 야스쿠니 신사가 뭐냐라고 물으니까 일본의 그 야스쿠니라고 하는 젠틀맨이냐라고 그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신사, 예, 젠틀맨.
이런 걸로 인해서 참 역사의식이 너무나 희미해져 가고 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럴 수밖에 또 없는 것 같은 것이요. 젊은 청년들, 특별히 한국의 2030 세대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많은 것들을 포기해야 되는 포기 세대다, N포 세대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뭐 3포, 5포, 뭐 7포까지 가는데 상황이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연애하고 결혼하고 출산하는 것을 포기하는 3포 시대다. 그 다음에 나중에 뭐 자기 집을 장만하고 자기 차를 가지는 것도 포기해야 되는 5포 시대다. 뭐 7포 막 이렇게 나가는 그러한 참 그 급급한 현실 속에서 민족의식이다, 역사의식이다, 나라다 하는 것을 생각할 여유가 있을 것인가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특별히 이러한 현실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는 것 같아서 학교 같은 경우에도 역사 과목이 너무 인기가 없고요. 어떤 대학들에서는 역사학과들이 이제 하나하나 사라진다고 하는 이야기를 우리는 듣게 됩니다. 이러한 가운데에 정말 국가를 생각하고 민족을 생각한다면 참으로 염려가 많이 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이죠. 한국 젊은이들뿐만이 아니라 3.1절 기념일 주년을 맞이하면서 99주년을 맞이하면서 과연 우리 한국교회뿐만이 아니라 디아스포라 한국교회는 진정 우리 민족과 역사의식을 계속해서 가지고 살아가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있어서, 가정에 있어서 교회가 당면한 참으로 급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우리 삶의 더 큰 중요한 영역들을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가정 공동체, 교회 공동체가 소중하지만 얼마나 우리의 국가 공동체, 민족 공동체가 중요한 것인지 우리가 망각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닌 것 같습니다. 사실 현 세대가 나라를 잃어버린 슬픔과 아픔을 잘 모릅니다. 저 자신도 사실은 뭐 386 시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3.1절도 모르고 8.15도 모르고 6.25도 모르는 그런 세대다라고 그렇게 말들을 하시는데 과연 우리 이 민족이 나라를 잃어버리는 그 슬픔, 그 아픔을 정말 직접적으로 체험해 보신 분들이 사실 여기 가운데 몇 분 계시지 않는다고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고통과 아픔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컸는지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아마 알 수 힘들 것입니다. 국가와 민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개인의 삶과 사실 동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우리 개인의 운명, 우리 가족과 또 우리 교회의 운명이라고 하는 것이 나라를 잃어버렸을 때 그것이 얼마나 그냥 불가불의 관계가 있는가 하는 것을 아마 우리 어르신들은 뼈저리게 느끼신 분들이 아마 많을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홀로 사는 섬이 아닙니다. 민족이라고 하는 것, 우리나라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 이웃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확대된 나 자신의 확대된 존재와 영역이 바로 가정으로 또한 교회로 이어지면서 더 나아가서는 민족으로 나가야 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확대된 나의 존재에 대한 사랑과 그런 의식, 역사적인 의식을 가진다고 하는 것은 신앙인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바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통해서, 가르침을 통해서, 또한 우리가 민족을 향한, 나라를 향한, 내 이웃을 향한 사명이 무엇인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죄악과 죽음 가운데에서 허덕일 수밖에 없는 우리 모든 우주와 인류 한가운데 오셔서 그 고통을 함께 하시고 또 그 고통에서 해방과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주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참 멋있는 분이셨습니다. 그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과감하게 우리 가운데에 우리 인간의 고통과 암흑 속으로 들어오셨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빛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 길이 어디 있는지, 구원의 길이 어디에 있는지 희망과 빛이 되어 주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자유의 길, 해방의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주님을 통해서 오신 그 목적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는 바로 그 시작점에, 출발점에 나사렛에 있는 한 회당에 들어가셔서 이사야 61장 1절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오늘 선포하셨습니다. 18절과 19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의 기름심을 부으셨다고 하는 것은 바로 자신이 메시아로 하나님께서 인쳐 주셨다고 하는 것이죠. 그 메시아의 사역은 무엇인가? 그 복음의 사역은 무엇인가? 가난한 자를 부요케 하고 눈먼 자를 눈뜨게 하며 상한 자를 고칠 뿐만 아니라 억압된 자를, 그 포로된 자를 해방시키고 자유케 하시는 것이 바로 메시아의 사명이요, 또한 그 메시아를 따라가는 우리의 사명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것은 오직 영적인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느냐라고 그렇게 이해할 때가 많습니다. 영적으로 가난한 것, 영적으로 억압받은 것에 관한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가난한 것과 억눌린 것과 상한 것과 눈먼 것, 이 모든 것들에 대한 이야기는 영적인 것뿐만 아니라 육체적인 것, 정신적인 것, 이 모든 것들을 통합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영적인 것만 관심이 있었다면 상하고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공생애 가운데 수많은 귀신 들린 자들을 그 속박에서 해방시켜 주셨고, 또한 그 질병으로 인하여서 육체적인 그러한 속박에 있는 사람들을 해방시켜 주시고 자유케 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가난한 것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먹지 못하는 사람들을 향한 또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나타내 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켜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에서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여호와의 하나님 말씀만으로 살라고 말씀하신 것이 결코 아닙니다. 떡도 필요하다는 것을 전제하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셨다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사회에서 병자들, 약자들, 죄인 되었고 사회적으로 소외당한 그 자들을 부르셔서 그들의 육신을 고쳐주시고 정신적으로 세워주시고 영적으로 구원해 주시는 총체적인 그러한 구원의 해방과 자유의 선포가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부터 시작된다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 한국교회는 영적인 것만 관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사회적인 변화, 사회적인 개혁, 그리고 배우지 못한 자들에게 배움을, 또한 병든 자들에게 병원을, 또한 그것을 통해서 그들을 세워주고 또한 그리스도를 복음을 전했던 그러한 귀한 한국교회였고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제 압정에 있을 때에 3.1운동을 시작하면서 그 지도자들, 많은 선 지도자들 가운데에 우뚝 기독교 그리스도인들이 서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3.1운동은 범민족적인 운동이었습니다. 많은 또한 희생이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이 운동 당시 한국 기독교 교회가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적극적으로 열심히 열정적으로 희생적으로 동참하고 참여했는가 하는 그런 많은 기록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다시피 민족대표 33인 가운데 16명이 바로 그리스도 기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천도교도 있었습니다. 거기에 다른 종교도 있었는데 가장 많았다고 하는 유교에서의 한 명의 지도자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유교의 사람, 유교를 믿는 사람, 유교를 신봉하던 사람들이 그렇게 한탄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또한 1919년 5월에 발표한 통계에 의하면 그때 파괴된, 전체 완전히 파괴된 교회의 숫자가 17교회, 일부 파괴된 교회가 24교회, 그리고 교회당에 여러 가지 손해를 본 교회가 31교회라고 그렇게 기록에 나와 있습니다.
1919년 6월 30일의 기록을 보게 되면 투옥된 사람의 숫자, 기독교인이 2190명으로 제일 많았다고 하죠. 유교, 불교, 천도교인들 다 합해봐야 1556명으로 통계가 나왔다고 합니다. 교역자들도, 기독교 교역자들은 151명, 천도교 직원들이 72명, 그래서 그들을 훨씬 능가할 정도로 기독교인들의, 그리스도인들과 교회의 참여는 적극적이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3.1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종교보다, 다른 종교보다도 기독교가 주도했던 그러한 운동이었습니다. 한북 노회, 장로교회 통계 가운데 한북 노회만 하여도 26명이 참살되었다고 합니다. 순교자를 냈다고 하는 것이죠. 한북 노회만 그렇다고 한다면 전국적으로 일어난 이 운동이 그 노회 모든 통계를 낸다면 더 많은 숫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아시겠지만 조선의 전 인구가 1700만, 기독교 수는 30만이 채 안 되는 1.2%, 2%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에 지나지 않았지만, 그러나 그 거국적인 민족적인 자유와 해방을 선포하는 그 일에 있어서는 주도적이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 3.1절 운동 이후에 유교를 믿는 사람도 천도교와 믿는 사람도 그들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너는 자녀들에게 너는 교회 가라. 교회가 바로 민족과 나라의 희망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한 사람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주위에 있었던 많은 나라들이 이 3.1 운동에 대해서 알 수 있게 되었던 것은 바로 교회의 힘이었다고 이야기하죠. 제가 캐나다 장로교회 신학교에서 공부를 하면서 아카이브를 통해서 받은 자료가 있습니다. 1519년 3.1 운동이 일어난 그 이후에 4개월 후에 캐나다 장로교회 파송 선교사들이 모여서 이 일본 총독, 그때 당시 하세가와라 하는 이에게, 하세가와 총독에게 항의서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 보고서를 캐나다 장로교회 선교부에다가 보고를 하고 총회에다가 올리고, 또한 그 총회는 다른 교회, 미국 그리고 다른 여러 호주 그 많은 교회들에게 이 소식을 알렸다고 하는 것이죠. 이 소식을 알리는 것에 있어서 교회가 다른 것이 아니라 교회가 또한 함께 믿음의 형제 자매들, 이 외국의 교회들이 그 사실을 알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그 내용을 보니까 너무나도 처참한 많은 이야기들을 그대로 수록하고 있었습니다. 아이뿐만 아니라 여인들, 그리고 아이를 가진 그 여인들, 뭐 차별 없이 그들에게 총을 쏘고 몽둥이질을 하고, 민간인도 나와서 곤봉으로 사람을 때리고, 이번 소방서마저 그 막대기에 갈퀴를 붙여가지고 사람들을 그렇게 쳤다고 합니다. 그 고문과 박해 이루 말할 수가 없고요. 제암리의 그 방화 사건, 그 참혹한 그 사실들을 하나하나 낱낱이 보고하면서 항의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들은 그 항의서로 인해서 캐나다 장로교회 파송 그 선교사들이 해를 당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의 그 정의를 향한 선포를 멈추지 않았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렇습니다. 복음은 바로 우리 이 사회와 민족의 아픔, 고통을 외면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역사의식과 사회 참여를 저버리고 현실 사회, 내 개인 사회로 도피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저 천국 그 영화로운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류의 가장 극심한 고통의 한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의 그 소망과 사랑과 평화와 자유와 해방의 빛을 보여주신 주님과 같이 우리 교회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의 이웃과 민족과 우리 나라의 고통의 아픔을 저버리지 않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운동이 민족운동, 독립운동과 맞물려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선포하는 바로 이 복음, 그것을 위해서 많은 교회 지도자들, 민족 크리스찬 지도자들이 투쟁하고 싸웠다고 하는 것이죠. 1919년 3.1운동 당시 31인이 서명을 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남강 이승훈 선생님, 그분이 3.1운동에 동참하기로 결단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안방 내 자리에서 편히 죽을 줄 알았더니 이제야 죽을 자리를 제대로 찾았구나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하죠. 그리고 그 다음에 34명 중에 한 사람으로 있었기에 그런 투옥되어서 감옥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출옥을 하게 되는데 그때 그는 이렇게 외칩니다. 다른 사람이 모두 출옥되고 나만 남아 있었는데 나는 실로 조석으로 기도하기를 이와 같이 나오게 되지 말고 하루라도 더 있으면서 우리 형제의 마음을 위로하고자 했소. 지금 경성 감옥에 있는 정치범이 수백 명인데 그 중에 종신징역이 22명이요 그 외에 10년 이상의 징역을 받은 사람이 수십 명이라. 그들을 불덩이같이 뜨거운 옥 속에 두고 감옥문을 나서자니 더욱 눈물이 앞을 가리어 차마 발길을 돌아서지 못하였소 라고 그렇게 그런 고백했다고 합니다. 자기 자신보다도 고통당하는 자기와 같은 민족, 같은 동료들, 같은 이웃들, 그곳에서 함께 있기를 원하는 진정 민족을 위해 이웃을 위해서 투쟁하고 또한 싸우는 귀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많은 기독교 지도자들, 강강 이승훈 선생님을 위시하여 많은 그 지도자들, 3.1운동에 가담했고 또한 평화를 위해서 자주 독립을 위해서 싸웠던 분들은 결코 폭력적인 민족주의를 거부했습니다. 이것이 아름다운 것입니다. 3.1운동에서 보여준 민족주의 자유해방은 폭력이나 배타적인 싸움이 아니었고 한국 민족만을 위한 협소한 민족주의를 위한 싸움이 결코 아니었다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세계 평화를 위한 선포였고 미움의 대상이 될 수 있었던 그 일본마저도 미움의 대상이 아니라 아시아의 평화를 함께 같이 이루어 나가자고 하는 동력자의 모습으로 돌아오라고 하는 바로 함성이 기미년 독립선언서에 담겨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기독교 정신, 복음의 정신이 담겨 있는 것이죠. 저는 그 긴 기미년 독립선언서, 근데 여러분 한번 하나하나 이 글자 하나하나를 새기면서 읽어보시면 얼마나 큰 감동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 가운데 꼭 굳이 어떤 대목을 좋아하느냐고 물으신다면 저는 이 대목을 좋아합니다. 제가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할 일은 다만 우리나라를 건설할 것뿐이요 결코 다른 나라를 파괴하는 데 있지 아니하도다. 엄숙한 양심의 명령으로 우리나라의 새로운 운명을 개척하고자 함이요 결코 묵은 원한과 한때의 감정에 따라 남을 시기하여 쫓고 물리치려는 것이 아니다. 낡은 사상과 묵은 세력에 얽매인 일본 정치가들의 공명심에 희생이 되어버린 불합리하고 또 부자연스러운 그릇된 상태를 크게 바로잡아 고쳐서 일본으로 하여금 자연스럽고도 합리적이며 올바른 떳떳한 큰 원칙으로 돌아오게 하려는 것이다. 중략합니다. 오늘날 우리 조선의 독립은 조선인에게 정당한 생존과 번영을 이루게 함과 아울러 일본인에게 침략자의 그릇된 길에서 벗어나 동양을 떠받치는 자의 중요한 책임을 다하게 하는 것이며 중국인에게 꿈속에서도 떨쳐버리지 못하는 불안과 공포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이며 또 동양 평화로 중요한 일부를 삼는 세계 평화와 인류 행복에 필요한 과정이 되게 하는 것이니 이 어찌 사소한 감정상의 문제이겠는가? 아, 새로운 세계가 눈앞에 펼쳐졌다. 위력의 시대는 가고 도의의 시대가 왔다. 지난 한 세기 동안 갈고 닦아 길러진 인도주의적 정신이 이제 막 밝아오는 빛을 인류의 역사에 쏘아 비추기 시작하였다. 라고 그렇게 선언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 당시 일본 제국주의, 독일, 이탈리아, 여러분께서 들어보셨던 파쇼이즘, 파쇼주의가 흥행했던 시절이었습니까? 얼마나 세계가 전쟁으로 인해서 그 제국주의로 인해서 고통을 당했습니까? 파쇼이즘으로. 그것을 거부한 것입니다. 여러분, 피해를 받은 나라는 치유되지 못하고 더 그 피해의식 속에서 남에게 배타적인 자기중심적인 폭력적인 민족주의를 가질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을 거부했습니다. 그것을 거부하고 피해의식을 넘어서서 그리스도의 복음과 정신을 통해서 이것을 승화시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이 고통 속에 다른 민족도 다 함께 그것으로 고통스럽게 하지 말고 평화의 길을 위해서 함께 동아시아의 평화와 세계 평화를 위해서 함께 가자고 하는 그런 선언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본디 민족주의라고 하는 것은 태생적으로 타민족에 대한 배척을 전형처럼 하는 채 출생한다는 점에서 차별과 배제의 원리가 작동한다고 사학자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더 민족적인 갈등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우리는 역사 가운데 많은 고통을 받은 민족이기에 다른 인종에게, 다른 민족에게도 우리는 배타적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들을 괴롭게 할 수 있는 폭력적인 민족주의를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3.1운동에 보게 되면 얼마나 우리 민족이 교회 주도적으로 기독교적인 중심 사상으로 그것을 민족주의를 더 승화시켜서 세계 평화주의로 나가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한국이 너무나 경제적으로 풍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스포츠 강국이라고 하는 것을 이런 자랑스럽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올림픽, 동계올림픽, 평창 동계올림픽이 마치게 됐죠. 컬링이 금메달을 받았으면 얼마나 좋았을 뻔했을까 하고 이렇게 바라보고 저 시청을 했었었는데, 그래도 뭐 일본은 이겼으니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뭐 이런 분들이 아마 계실 것 같아요. 저도 뭐 그 중에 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는 배타적인, 내가 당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괴롭혀야 되는 폭력적이고 배타적인 민족주의를 가질 수 있는 다른 인종들을 차별하고 그들에게 고통을 줄 수 있는 잠재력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경제적인 부, 이런 민족적인 어떤 번영, 문화적인 이 꽃들을 우리나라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진정한 민족주의는 이 민족주의, 이 배타적인 민족주의를 넘어서서 여러분, 우리의 현실이 비록 힘들다 할지라도 그러나 가진 축복을 가지고 더 힘들고 어려운 나라들을 위해, 민족들을 위해 하나님의 자유와 해방을 선포할 수 있는 우리 한민족이 되시기를, 우리 코리안 아메리칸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북한과 남북한의 평화 통일도 경제적인 손해, 이 평화 통일로 오는 경제적 비용이 너무나 엄청나기에 통일을 원치 않는다고 하는 사람들도 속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우리 사실을 넘어서서 민족과 나라와 세계 평화를 위해 우리가 주님 앞에 십자가에 나 자신을 내려놓고 이 모든 민족과 이 나라와 또한 우리 세계 거민들의 고통 한가운데에 그들과 함께하며 자유와 해방을 외치는 이 세상의 소망과 빛이 되는 저와 여러분, 저희 자녀들, 그리고 기쁜우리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민족의 오랫동안의 고통과 짓밟힘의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의 복음과 그리스도의 그 평화의 해방의 메시지를 통하여서 우리 민족의 부흥을 또한 일으켜 주시고 많은 민족 가운데 우뚝 설 수 있게 해 주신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은혜를 남용하지 않게 해 주시고 우리만을 위한 배타적인 민족주의를 벗어나서, 개인주의를 벗어나서 하나님의 자유와 해방과 평화의 나라의 도래를 위해 우리 이웃의 고통의 한가운데서 외치고 선포하는 우리 기쁜우리교회, 우리의 삶과 또한 우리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디아스포라 한인 그리스도인들로서 어떻게 이 땅에서 살아야 할지, 3.1운동의 정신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어서 민족과 인종의 갈등으로 뒤범벅이 된 이 미국 땅을 고치고 치유하는 희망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